안녕하세요, 우주를줄게입니다. 지금 뭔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옥상에 지금 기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얼음판 위에 <laughs> 텐트 쳤고요. 그리고 자, 요즘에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잠깐 보시죠. 지금 망원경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거는 2단 삼각대고 이거는 3단 삼각대입니다. 그래서 흔들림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 이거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테스트해서 그 적합한 삼각대로 선택을 할 예정입니다. 뭘까요? 텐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늑합니다. 등 켜놓고 이렇게 난로 하고 있습니다. 난로 저기 캠프 27이라 일산화탄소 그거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다 테스트해서 아무 이상 없게 있습니다. 여기서 촬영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아마 라이브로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눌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제가 프로젝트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이상 아늑한 영하 10도에도 반팔 입을 수 있는 옥상 텐트에서 우주를 줄게였습니다.